안녕하세요. 빠아빠의 이성화입니다. 오늘은 빅토리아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빅토리아 케이크는 딸기랑 딸기잼, 크림치즈 이런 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가볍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홈베이킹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레시피가 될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빅토리아 케이크 시트를 시작을 해볼게요. 일반 공립법 시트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볼에 계란이랑 노른자 같이 들어가 있어요. 노른자가 조금 더 들어감으로써 조금 더 그 계란의 풍미가 있어서 더 맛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설탕을 넣고 중탕으로 휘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뽀얗게 그리고 이렇게 기포를 떨어뜨렸을 때 자국이 남으면 되고요. 여기서 저속으로 1분만 기포 정리할게요. 이 정도로 휘핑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채친 가루 넣도록 해볼게요. 오늘 빅토리아 케이크가 더 특별한 이유가 쌀가루를 사용해서 그래요. 박력 쌀가루를 사용해주시면 더 가벼운 텍스처의 제누아즈를 완성하실 수 있어요. 자, 채쳐서 넣어주세요. 날가루가 보이지 않으면 녹인 버터, 우유 넣도록 할게요. 레벌 섞기 해주시는 게 좋아요. 두 주걱 크게 완벽하게 섞도록 할게요. 사실 가루 섞을 때는 좀 조심해 주셔야 되지만 요 그 버터, 그러니까 유지가 들어가고 나서는 더 완벽하게 섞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굽고 나서 아랫부분에 조금 이렇게 떡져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한 20번 이상은 완벽하게 섞어주시고요. 기포 조금 죽어도 괜찮아요. 자, 오늘은 조금 큰 케이크를 만들고 싶어서 3호 사이즈를 사용을 할게요. 오랜만에 좀 큰 사이즈 만드니까 좋네요. <laughs> 자, 3호 사이즈 틀에 가득 부어주시고요. 약간 빅토리아 케이크는 1호 사이즈로 하면은 높게 해야지 좀 매력이 있고, 이렇게 넓게 하면은 그냥 두 장만 사용해서 좀 두툼하게 썰어서 하는 그런 디자인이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170도에 30분 구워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트가 구워져 나왔고요. 한번 뒤집어서 빼볼게요. 완전히 식은 다음에 크림 만들어서 샌딩 해보도록 할게요. 빅토리아 케이크의 크림 휘핑해서 만들어 볼게요. 우선 크림치즈 휘핑할게요. 충분히 부드럽게 풀어주신 다음에 슈가 파우더 넣어볼게요. 그리고 생크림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볼게요. 마지막으로 라임 주스 넣어볼게요. 이렇게 되면 크림은 끝입니다. 아이싱 한번 해볼게요. 시트 같은 경우는 90% 정도 식었을 때 wrapping해서 하루 정도 보관했고요. 자, 얘를 빼서 한번 재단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각봉 필요 없이 조금 두툼하게 이렇게 쌓는 게 좀 매력이기 때문에 딱 반으로 재단을 할 거예요.
아주 정확하게 반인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정말 뽀송뽀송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운데다가 시럽을 한번 바르고 아이싱 시작해 볼게요. 레시피에 적혀있는 시럽 충분히 발라주세요. 자, 준비된 크림 반만 올릴 거고요. 자, 아이싱을 아주 러프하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거의 그냥 한 겉에 요 정도 남았을 때 잠깐 멈추시고요. 자, 집에서 사용하시는 잼, 딸기잼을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넣고 살짝 풀어줄게요. 가운데 발라가시면서 더 바깥쪽으로 크림을 쭉쭉쭉쭉 밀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딸기 올려볼게요. 딸기를 반으로 잘랐고요. 이것도 오히려 일정한 모양 없이 그냥 왔다 갔다 올려주시는 게 예뻐요. 이 케이크는 딱 뭔가 모양이 딱 떨어지는 것보다 러프한 게 예쁘기 때문에 그냥 바깥쪽으로 딸기가 살짝 보일 수 있도록 넣어주세요. 위에 시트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예뻐요. <laughs> 자, 나머지 크림 다 올리겠습니다. 자, 다시 같은 방법을 할 건데 이번에도 딸기잼 가운데 올릴 거예요. 아이고, 당장 팔아야 되겠는데요? <laughs> 저희 가게 컨셉이랑 너무 안 맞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딸기를 좀 왕창 올려줄게요. 꼬다리 따서 올려주실게요. 반 남은 것도 올려주시고 올려주신 상태에서 꼭지 따지 않은 애들도 아주 작은 사이즈 딸기를 골라서 위에 올려주세요. 아니, 블루베리나 좀 이런 게 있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없네요, 지금. 아, 너무 예뻐요. 우선 데코스노우 위에 살짝 뿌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